은퇴 후 당신의 삶을 위협하는 열 가지 은밀한 습관. 지금 당장 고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생의 황금기를 아름답고 건강하게 보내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활기찬 노년을 위해 오늘도 제가 알찬 정보 보따리를 들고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무심코 지나치기 쉬운 하지만 은퇴 후 삶의 질을 은근히 위협하는 은밀한 노년 습관 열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아이고, 나도 저런데? 싶은 분들 분명 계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건강 수명 십 년은 그냥 늘어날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 생활을 위한 지혜를 찾아 떠나볼까요? 일. 아침에 벌떡 일어나는 습관. 첫 번째 습관부터 뜨끔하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바로 아침에 눈 뜨자마자 벌떡 일어나는 습관입니다. 벌떡 일어나야 하루가 개운하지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데 이게 은근히 위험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우리가 잠자는 동안에는 혈압이 조금 낮아져 있어요. 그런데 눈 뜨자마자 갑자기 벌떡 일어나면 혈압이 급격하게 오르면서 기립성 저혈압으로 어지러움을 느끼거나 심한 경우 뇌졸중 위험까지 증가할 수 있답니다. 우리 몸이 미처 준비할 시간을 주지 않는 거죠. 구체적인 사례를 하나 가져와 봤어요. 제 고모는 아침마다 화장실이 급해서 벌떡 일어났다가 몇 번이나 머리가 핑 돌면서 벽 잡고 휘청했대요. 한 번은 크게 넘어질 뻔해서 가족들이 깜짝 놀랐다고 하더라고요. 알고 보니 바로 이 기립성 저혈압 증상이었답니다. 그러니 눈을 뜨셨다면 바로 벌떡 일어나지 마세요. 침대에 일에서 이 분 정도 앉아서 가볍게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쭉쭉 기지개도 켜고 팔다리도 살랑살랑 흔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천천히, 아주 천천히 일어나시면 됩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릴게요. 잠에서 깨면 바로 옆에 두었던 물 한 컵을 마시면서 정신을 차리고 침대 끝에 앉아 발목 돌리기 스트레칭부터 시작해보세요. 이. 물 안 마시는 습관. 다음은 너무나도 중요한 습관, 바로 물을 잘 안 마시는 습관입니다. 난 목마르지 않으면 물 잘 안 마시는데? 하시는 분들 주목해주세요. 나이가 들면 우리 몸이 보내는 신호, 특히 갈증을 느끼는 능력이 젊을 때보다 훨씬 줄어들어요. 그래서 자신도 모르게 만성 탈수 상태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물이 부족하면 우리 몸의 혈액이 끈적해져서 피가 잘 돌지 않게 되고요. 이는 뇌졸중이나 심근경색 같은 무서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확 높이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구체적인 사례를 하나 가져와 봤어요.
제 조카의 외할머니께서는 물은 한 방울도 안 드시고 하루 종일 커피만 연신 마시다가 결국 탈수 증상으로 응급실까지 다녀오셨대요. 커피는 이뇨작용 때문에 오히려 몸속 수분을 더 빼앗아 간다는 사실 꼭 기억하세요. 그러니 목이 마르지 않더라도 의식적으로 자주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하루에 일 점 오에서 이 리터 정도의 수분 섭취를 목표로 해보세요. 물병에 담아두고 계속 눈에 보이게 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릴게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물 한 잔, 식사 전 물 한 잔, 외출 전후 물 한 잔 등 나만의 물 마시는 시간을 정해두세요. 맹물이 지겹다면 레몬이나 오이를 넣어 마시는 것도 좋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화장실에 갈 때마다 정수기에서 정수 백이십 밀리리터, 온수 백이십 밀리리터를 섞어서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신답니다. 또는 알람을 맞춰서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좋아요. 삼. 하루 종일 티비만 보는 습관. 은퇴 후 여유가 생기면서 티비 앞에 앉아있는 시간이 확 늘어났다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하루 종일 티비만 보고 계신다면 건강에 빨간불이 켜질 수 있습니다. 티비 앞에 오래 앉아있으면 몸을 거의 움직이지 않게 되죠. 이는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근력 감소로 이어집니다. 게다가 뇌는 티비가 주는 자극에만 익숙해져서 스스로 생각하고 활동하는 능력이 떨어질 수 있어요. 우울감도 증가할 수 있고요. 저희 동네 할머니 한 분은 매일 아침부터 밤까지 드라마만 보셨는데 나중에는 간단한 심부름도 깜빡하시고 웃음도 많이 줄어들었다고 해요. 활기 넘치던 모습이 사라져서 주위에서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셨죠. 실제로 영국 유씨엘 연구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이 하루에 사 시간 이상 티비를 시청하면 우울증 위험이 약 일 점 오 배, 치매 위험도 약 일 점 오 배 상승한다고 합니다. 정말 무섭죠? 그러니 삼십 분에 한 번씩 의식적으로 자세를 바꾸고 중간중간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잠시라도 거실을 왔다 갔다 걷거나 창밖을 내다보는 것도 좋습니다. 저는 티비나 컴퓨터를 할 때마다 매시 정각과 삼십 분마다 잠깐 일어나서 팔다리 쭉쭉 펴는 스트레칭을 해요. 우리가 하루에도 시계는 꽤 자주 보잖아요. 볼 때마다 기지개를 펴고 허리와 고개를 좌우로 움직여요. 사. 일 시간 넘게 안 움직이는 습관. 세 번째 습관과 일맥상통하는 네 번째 습관입니다.
바로 일 시간 넘게 가만히 앉아있거나 누워있는 습관인데요. 티비 볼 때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에요. 장시간 앉아있으면 다리 정맥의 순환이 정체됩니다. 혈액이 아래로 고이게 되면서 다리가 붓고 저리는 것은 물론 심하면 하지 정맥류나 혈전이 생길 수 있는 심부정맥혈전증의 위험까지 높아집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관 건강이 중요해지는데 이런 습관은 정말 위험하겠죠? 제 친구 엄마는 손주들 돌보느라 하루 종일 앉아서 인형 놀이하고 그림 그리기를 했대요. 나중에는 다리가 너무 저리고 발이 퉁퉁 붓기 시작하는 게 며칠 몇 주가 지나도 차도가 없어 병원에 가셨더니 심부정맥혈전증 초기 진단을 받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움직이지 않는 게 이렇게 무서울 수 있답니다. 그러니 휴대폰에 알람을 맞춰두고 일 시간마다 이에서 삼 분씩이라도 일어나서 걸어주세요. 집안을 가볍게 걷거나 제자리에서 다리를 들어 올리는 간단한 운동이라도 좋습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릴게요. 스마트폰 만보기를 켜두고 하루 목표 걸음수를 정해보세요. 목표 달성하는 재미로 틈틈이 움직이게 될 거예요. 앉아있을 때는 다리를 꼬지 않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오. 짠 음식 자주 먹는 습관. 한국 사람이라면 어쩔 수 없다고요? 그래도 고치셔야 합니다. 다섯 번째 습관은 바로 짠 음식을 자주 먹는 습관입니다. 나트륨 섭취가 과도하면 고혈압은 물론 심장질환 발생 위험이 크게 높아집니다. 우리나라는 특히 국물 요리가 많고 김치나 된장찌개, 젓갈류 등 전통 음식에도 나트륨이 많이 포함되어 있죠. 나는 국물 안 먹고 건더기만 먹어 하시는 분들도 조심하셔야 해요. 여기서 짤막한 오엑스 퀴즈를 하나 드릴게요. 김치 한 접시에도 나트륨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정답은 무엇일까요? 바로 많다 입니다. 김치 한 접시 약 오십 그램 기준으로 약 오백에서 육백 밀리그램의 나트륨이 함유되어 있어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의 하루 권장 나트륨 섭취량은 이천인데 이는 소금 약 오 그램에 해당돼요. 한 접시의 하루 권장량의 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나트륨이 들어있으니 방심하시면 안 돼요. 저희 작은아버지는 평생 얼큰한 김치찌개와 젓갈 없이는 밥을 못 드셨어요. 그런데 결국 고혈압 진단을 받으시고 약을 드시게 되셨죠. 지금은 저염식으로 식습관을 바꾸려고 엄청 노력하고 계세요. 가정에서 요리할 때부터 소금을 적게 넣는 습관을 들이고 외식할 때는 나트륨 함량을 확인하거나 덜 짜게 주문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소금 대신 허브나 천연 조미료로 음식의 맛을 내보세요. 국물 요리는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김치는 물에 살짝 헹궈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육. 스마트폰 조명 너무 밝게 보는 습관. 스마트폰, 이제는 우리 삶에서 떼려야 뗄 수 없는 존재가 되었죠. 그런데 스마트폰을 사용할 때 조명을 너무 밝게 보는 습관도 은밀하게 우리 눈 건강을 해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에서 나오는 청색광, 즉 블루라이트에 장시간 노출되면 눈의 피로도가 급격하게 높아지고 안구 건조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밤에는 수면을 방해하고 심한 경우 시력 저하와 황반 변성 같은 심각한 안과 질환의 위험까지 높일 수 있어요. 구체적인 사례를 하나 가져와 봤어요. 제 남편 친구 아버님은 밤마다 불 다 끄고 스마트폰으로 뉴스 보시는 게 낙이었대요. 몇 년 그렇게 하시다가 시력이 급격히 나빠지시고 병원에서 황반 변성 초기 진단을 받으셨다고 하네요. 지금은 후회막심이시라고 하셔요. 그러니 스마트폰의 야간 모드나 블루 라이트 필터 기능을 꼭 설정해서 사용하세요. 화면 밝기도 눈이 편안할 정도로 낮추시고요. 그리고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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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칙을 기억하세요. 이십 분마다 스마트폰에서 눈을 떼고 이십 피트 즉 육 미터 정도 떨어진 곳을 이십 초간 바라보는 겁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릴게요. 스마트폰의 디지털 웰빙 기능을 이용하여 사용 시간을 정해놓고 타이머를 맞춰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자기 전 일 시간 동안은 스마트폰을 멀리하고 책을 읽거나 명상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칠. 약을 물 없이 삼키는 습관. 바쁘다고 귀찮다고 혹은 물이 없다고 해서 약을 물 없이 그냥 삼키는 습관 절대 안 됩니다. 이건 정말 위험한 습관이에요. 약을 물 없이 삼키면 약이 식도에 걸려서 녹지 않거나 심한 경우 식도염이나 식도궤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칼슘제, 철분제, 진통소염제처럼 알약의 크기가 크거나 점성이 있는 약들은 더욱 위험해요. 약 성분이 식도 벽에 직접 닿아 손상을 줄 수 있거든요. 저희 언니는 예전에 비타민제를 물 없이 삼키다가 목에 걸려서 한참을 고생했대요. 나중에 식도에 염증이 생겨서 병원 치료까지 받았다고 하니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그러니 어떤 약이든 최소 백오십에서 이백 밀리리터 이상의 충분한 물과 함께 복용하는 것이 필수입니다. 작은 물 한 모금으로는 부족해요. 물과 함께 약이 식도에 걸리지 않고 위까지 안전하게 내려갈 수 있도록 해주세요. 약을 드실 때는 항상 약 옆에 물 한 컵을 미리 준비해 두세요. 그리고 약을 삼킨 후에도 물을 한두 모금 더 마셔서 약이 식도를 완전히 통과했는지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팔. 밤마다 술 한잔하는 습관. 하루의 마무리는 시원한 맥주 한 잔이지. 잠이 안 와서 자기 전에 소주 한잔 하는데 뭐 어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그런데 밤마다 술 한잔 하는 습관, 건강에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깜짝 오엑스 퀴즈를 드릴게요. 옛 어르신들 사이에서 전해 내려오는 말이 있죠. 반주로 마시는 소주는 약이다. O일까요? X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육십 대 이상에게 소주는 약이 아니에요. 심혈관에 좋다는 말이 있지만 대부분은 젊은 중년층 사십 대에서 오십 대 남성을 기준으로 한 연구입니다. 육십 대 이상은 오히려 알코올 대사 능력 저하, 간, 심장 부담이 커요. 불면증에 좋다는 것 또한 오해예요. 소량의 알코올이라도 매일 밤 섭취하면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고 심장에도 부담을 줍니다. 특히 약을 복용 중이시라면 약물과의 상호작용으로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어요. 한 잔은 건강에 좋아요 라는 말은 젊은 층에 한정된 연구일 가능성이 높으니 시니어 분들은 절대 믿으시면 안 됩니다. 저희 옆집 아저씨는 밤마다 와인 한 잔씩 드시는 게 습관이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부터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주무시고 아침에 일어나면 항상 피곤해하셨죠. 병원에 가보니 술 때문에 수면의 질이 나빠진 거라고 하셨대요. 그렇다고 술을 아예 안 마실 수는 없잖아요. 저도 친구들과 몇 년 만에 한 번 만나 함께 마시는 소주 한 병 정도는 인생의 낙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 그런 회식 자리나 오랜만에 소중한 만남을 위해 평소에는 주 이 회 이하로 제한하고 한 번 마실 때도 한두 잔 이하로 줄이는 것을 강력히 권장합니다. 밤에는 술 대신 따뜻한 우유나 허브차를 마시는 것이 훨씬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릴게요. 술 대신 잠들기 전 가벼운 독서나 명상을 해보세요. 술 없이도 편안하게 잠들 수 있는 자신만의 루틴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 너무 오래 앉아있기. 아까 일 시간 넘게 안 움직이는 습관과 비슷해 보이지만 이건 좀 더 넓은 의미의 너무 오래 앉아있는 습관입니다. 이 습관은 우리 몸을 전반적으로 노화시키고 망가뜨릴 수 있어요. 장시간 앉아있으면 우리 몸의 가장 큰 근육들, 특히 고관절 주변의 근육들이 약화됩니다. 또한 골밀도 감소를 촉진하고 당뇨병이나 심혈관 질환의 위험도 높입니다.
근육 사용이 줄어들면 신진대사가 저하되고 이는 곧 노화를 가속화시키는 결과를 낳아요. 가만히 있으면 중간은 간다는 말, 건강에는 절대 통하지 않습니다. 제 외삼촌은 은퇴 후 주로 소파에 앉아서 책을 읽으시거나 바둑을 두셨어요. 처음에는 편하다고 하셨는데 몇 년 지나니 무릎도 시큰거리고 허리도 아프다고 하시더라고요. 병원에서 근육이 너무 약해져서 그렇다는 진단을 받으셨죠. 그러니 티비를 보거나 책을 읽을 때도 중간중간 일어나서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특히 식사 후에는 십 분이라도 가볍게 산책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집안일도 몸을 움직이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릴게요. 집 안에서라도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을 찾아보세요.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운동은 허벅지 안쪽 근육, 이른바 내전근 조이기 운동입니다. 나이가 들면 이 내전근이 약해져서 지팡이 없이는 걷기 어려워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하루 삼 분 딱 요 운동만 해보세요. 일. 바닥에 누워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이. 허벅지 사이에 폼롤러나 두꺼운 베개를 끼워주세요. 삼. 그 상태로 있는 힘껏 삼십 초간 꽉 조이기. 사. 삼십 초 쉬고 다시 삼 세트 반복하면 끝입니다. 딱 삼 분이면 충분해요. 지팡이 없이 걷는 나를 위한 작은 습관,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십. 감기인데 병원 안 가고 참기. 마지막으로 열 번째 습관입니다. 이까짓 감기 뭘 병원까지 가? 그냥 푹 쉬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고 감기인데도 병원 안 가고 참는 습관은 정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젊은 사람에게는 가벼운 감기일지 몰라도 면역력이 약화된 시니어 분들에게는 감기도 절대 가볍게 넘길 일이 아닙니다. 감기가 폐렴이나 기관지염 등으로 빠르게 진행될 수 있고 기존에 앓고 있는 만성질환을 악화시킬 수도 있습니다. 제때 치료받지 않으면 합병증으로 인해 더 큰 고통을 겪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짤막한 오엑스 퀴즈를 하나 드릴게요. 감기약은 먹어도 낫는데 칠 일, 안 먹어도 칠 일, 어차피 똑같다. 과연 맞는 말일까요? 정답은 무엇일까요? 바로 입니다. 젊은 사람은 어느 정도 맞지만 육십오 세 이상은 얘기가 다릅니다. 감기가 중증 호흡기 질환으로 번질 위험이 훨씬 높기 때문에 약과 병원 진료가 필수예요. 구체적인 사례를 하나 가져와 봤어요. 저희 할머니는 평소에 병원 가는 걸 엄청 귀찮아하셨어요. 감기에 걸리셔도 다 나을 감기다 하시면서 며칠을 버티셨죠.
그런데 결국 기침이 심해지고 열까지 나서 응급실에 가보니 폐렴으로 번져서 한참을 입원하셨답니다. 정말 가슴을 쓸어내렸어요. 그러니 감기 증상이 삼 일 이상 지속되거나 열, 심한 기침 등 증상이 심해진다면 주저하지 말고 병원에 방문해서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받으세요. 약국에서 먹는 부루펜이나 타이레놀 같은 해열제로는 안 돼요. 그리고 매년 인플루엔자, 독감 예방접종과 폐렴구균 예방접종도 꼭 챙겨서 맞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꿀팁 하나 드릴게요. 주치의를 정해놓고 정기적으로 건강 상태를 점검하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변화라도 주치의에게 상담하고 궁금한 점은 그때그때 물어보세요. 미리미리 준비하면 걱정이 줄어듭니다. 마지막 보너스 꿀팁, 은근히 다들 놓치는 생활 습관 하나 더. 자, 여기까지 열 가지 습관을 알아봤는데요. 여기에 하나 더. 의외로 많은 분들이 놓치시는 생활 습관이 있어서 보너스로 알려드릴게요. 바로 약속 없는 날 하루 종일 말 안 하기입니다. 은퇴 후에는 사람 만날 일이 줄어들고 특히 혼자 사는 분들은 하루 종일 누구와도 대화하지 않는 날이 많아질 수 있어요. 그런데 말을 하지 않는 것은 뇌를 사용하지 않는 것과 같습니다. 이는 인지기능 저하로 이어질 수 있고 혼자만의 생각에 갇히게 되어 우울감이 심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친구나 가족에게 전화해서 안부를 묻거나 영상통화를 해보세요. 스마트폰으로 뉴스를 소리내어 읽거나 혼자서라도 노래를 따라 부르는 것도 좋습니다. 아니면 동네 경로당이나 커뮤니티 센터에 나가서 사람들과 이야기하는 시간을 의식적으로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말을 하는 것은 뇌를 활성화시키고 외로움을 줄이는 좋은 방법이랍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은밀한 노년 습관 열 가지 어떠셨나요? 나는 이 중에서 몇 개나 해당됐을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몇 가지는 뜨끔했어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이제 알았으니 고쳐나가면 되는 거죠. 아래 댓글로 오늘 말씀드린 일 번부터 십 번 습관 중에 나는 몇 개나 해당되는지 숫자를 적어주세요. 예를 들어 저는 세 개 해당돼요. 아니면 저는 일 번이랑 오 번이요. 이렇게요. 서로의 건강 습관을 점검하고 함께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황금기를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더 큰 힘이 됩니다. 그때까지 모두 건강하세요. 안녕.